안녕하세요. 정일교 메신저 TV 정일교 소장입니다. 오늘은 천안에 2차선에 접해 있는 3층 올 근생 상가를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그 건물을 의뢰하신 분은 제 유튜브 오랫동안 시청한 구독자분이신데요. 지금 급하게 이번에 최근에 그 9억을 매입하셔서 리모델링을 마치고 임대 예정입니다. 한번 해당 건물에 가서 자세한 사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의 장점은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초등학교가 또 맞은편에 있어서 상권이 좋죠. 아이들 상대로 하는 업종이라든지 이런 다양하게 학생들을 상대하는 업종들이 많기 때문에 향후 이런 걸로 업종 임대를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초등학교 좌측에 보니 이런 건물은 보니까 최근에 지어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지어진 것 같고요. 전부 다 임대가 맞춰져서 아이들 상대로 하는 업종을 해가지고 임대가 다 맞춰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하는 건물도 보시는 것처럼 이 4차선에 접해 있는 3층 건물인데요. 아주 매력적으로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와서 제가 좀 급하게 촬영을 나왔습니다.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지금 뭐 피자집부터 해서 동물병원, 학원가 위주로 해가지고 세팅이 되어 있는 건물인데요. 지금 초등학교를 나와서 이면도로에서 나와서 도로에 접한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 한번 가서 볼까요? 오늘 소개하는 건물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도로변에 접해 있는 건물이나 땅은 잘 안 나옵니다. 희귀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안 나오는데 저렴하게 좋은 위치에 잘 나와서 지금 촬영을 왔는데요. 좀 해가 갑자기 또 이렇게 비추네요. 오늘 소개하는 건물이 바로 지금 여기 정면에 보이는 건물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4차선에 접해 있고, 최근에 지금 지난달에 리모델링 마치고 이제 딱 한 달 채 안 됐습니다. 리모델링 공사 끝난 지가 채 안 돼 가지고 이제 임대 지금 이야기 중이고, 1층 같은 경우에 버거킹으로 지금 임대 이야기 중입니다. 아직 계약은 안 됐지만 조만간 계약을 될 것으로 보이고요. 2층, 3층 같은 경우에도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학원이라든지 사무실, 뭐 체육관 이런 걸로 임대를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당 건물 주변 뒤쪽으로 한번 가서 자세한 스펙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소개하는 건물이 용도지역이 준주거지역입니다. 준주거지역. 그래서 건폐율 70%, 용적률 500%니까 사실 신축을 해도 아주 매력적인 건물인데요. 주차장법이 강화돼 가지고 사실 신축을 하게 되면 주차장을 그리고 나면 실제로 올릴 수 있는 건물들이 얼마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오래된 건물들은 사실 리모델링을 해서 건물 가치를 끌어올리는 게 연면적인 부분, 최대한 면적을 넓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평일 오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차 이동량이 상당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예. 오늘 소개하는 건물의 위치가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에 있는, 예, 건물인데요. 지금 보시는 저 직산 사거리에서 한 200~300m에 위치한, 예, 건물이죠. 그리고 제가 내려올 때 북천안 IC에서 직선거리로 한 5km 정도, 한 10분이면 이쪽 해당 건물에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가 좋고요. IC 통해 가지고 한 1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예, 거리입니다. 바로 앞에 그 초등학교가 있어서 더 매력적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한번 해당 건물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실 것처럼 4차선 도로변에 좀 접해 있고요. 용도지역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3층 근린 상가입니다. 건축 연도가 보시면은 1988년도에 건물이 지어져서 현재 지금 36년 된 건물인데요. 건물의 노후도가 많이 됐죠. 그래가지고 작년부터 공사를 시작해가지고 올해 2024년 1월 달에 공사 리모델링 공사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리모델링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임대를 하려고 좀 대기 중이고요. 한번 해당 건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지금 도로에 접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예, 도시가스로 되어 있죠. 지하는 없고 지상 3층으로 된, 예, 건물입니다. 1층이 총 45평인데요. 2층이 45평, 3층이 45평. 그래서 대지 평수는 86.5평입니다. 정확히. 그리고 연면적은 149평입니다. 한번 안에 내부에 가서 볼까요?
상가가 총 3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3칸으로. 지금 현재 임대를 구상하고 있는 것은 이쪽 기둥 보시면은 왼쪽이 30평입니다. 그래서 30평이 한 3,180 임대 지금 계획하고 있고요. 오른쪽이 한 칸, 한 칸 라인 이렇게 해서 여기가 15평인데 여기를 보증금 1,500에 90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이제 통으로 해가지고 버거킹 햄버거에서 지금 이야기 중이니까요. 조만간 1층 같은 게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따로따로 이렇게, 예, 따로따로 구분이 돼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남자 여자 화장실 같이 쓰면 좀 불편한데 여기는 여성용 화장실이고, 또 좋은 점은 또 뒤쪽에 이렇게 큰 창을 통해서 채광이 좋아가지고 아주 볼일 보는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하고. 보시면 뒤에서 한번 잡아드릴까요? 이렇게. 그래서 총 1층에는 45평인데 이 기둥을 기준으로 왼쪽에 15평, 오른쪽에 30평에서 통으로 임대를 줄 수가 있고, 나눠서 15평, 15평하고 30평하고 임대를 줄 수가 있죠. 뒤쪽은 지금 나대지인데요. 이것은 저 올라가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당이 들어올지 몰라서 아직 천장은 그대로 지금 인테리어를 해야 되니까 그대로 놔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 앞에 보시면 차 통행량이 되게 많습니다. 좌측에 또 사거리가 있기도 하지만 통행량이 상당해요. 예. 한번 해당 건물 2층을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건물 이름이 너무 이뻐요. 제우스 빌딩입니다. 제우스 빌딩. 제우스 빌딩. 지금 이 건물 들어왔는데요. 아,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 안에가 밖에가 시끄럽죠. 여기 1층에 들어와 보면은 이쪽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화장실 별도로 만들어 놨어요. 예. 보통 이쪽에는 계단실에는 창고를 만들어 놓는데 화장실 이용할 수 있게끔. 예. 이쪽에 그 상가 아까 보시면은 안쪽에 상가를 따로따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반대쪽 상가 화장실을 이쪽에서 쓰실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엘리베이터 없고 계단실을 좀 넓게 뺐어요. 그래서 올라가기 좋네요.
3층까지는 뭐 굳이 엘리베이터 없어도 괜찮죠. 2층이 지금 여기 이쪽에 뭐 45평, 45평이다, 45평. 네. 통으로 지금 임대 예정이고요. 이쪽에서 생각하는 것은 2층이 지금 45평인데 2층에 한 120 정도, 그 정도가 좀 여기 시세입니다. 여기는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어서 학원이라든지 아이들 체육관, 태권도라든지 학원으로 임대를 지금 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장실이 남자, 여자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이 남성 화장실, 안에 타일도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네요. 그 다음에 여성 화장실, 이쪽 여성 화장실도 창이 넓어서 정말 깔끔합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2층입니다. 2층. 구조는 1층, 2층, 3층 동일합니다. 사이즈도 그렇고 모양, 평수도 그렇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학원이 좋을 것 같아요. 학원 깔끔하게 학원하고 태권도 학원이라든지 체육관도 좋을 것 같고요. 검도 학원이라든지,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건축 연도가 오래됐지만 이렇게 리모델링 공사를 하게 되면 뭐 거의 준 신축급과도 가능하니까요. 매수하신 분이 크게 뭐 신경 쓸 일이 없죠. 예. 지금 현재 3층에 올라왔는데요. 3층도 평수는 한 45평 정도. 예. 2층과 동일하죠. 2층과 동일하고요. 뭐 구조라든지 안에 화장실도 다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평수 똑같고 이쪽에는 지금 3층을 1,500에 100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사실 뭐 경기도에서는 이 정도 보증과 월세 생각도 못하지만 어쨌든 저 천안 서북구에 있는 건물이다 보니까 현 시세를 감안해서 3층 이 정도 45평 평수에 한 1,500, 100만 정도 시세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토탈 여기 건물에서 예상하는 월세 수익은 한 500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임대가 맞춰지면 500만 원 정도. 이번에 뭐 옥상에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6년 된 건물치고 정말 깔끔하네요. 정말 깔끔합니다. 초등학교도 보이시죠? 여기 앞에 영어학원, 느낌, 영어, 수학 전문 학원도 있습니다. 학원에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건물도. 가볼까요?
지금 여기 옥상에 올라왔는데요. 이번에 지난달까지 리모델링 공사를 하면서 옥상도 지금 이 방수 작업, 페인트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깔끔하네요. 예. 비 올 때 누수가 되면 안 되니까 전부 다 깔끔하게 작업을 이번에 최근에 같이 옥상까지 같이 하신 것 같습니다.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보여요. 지금 여기에 리모델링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시게 되면 뭐 이런 하자라든지 이런 게 없을 것 같아요. 쭉 관리하시기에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옥상도 엄청 넓네요. 땅이 75평이니까, 아니 86평이니까, 땅이 86평이니까 엄청 넓습니다. 예. <clears throat> 보시면 여기 지금 뒤에가 공터가 있거든요. 공터가 있는데 추후에 내가 건물이 지어질 거예요. 예, 건물이 지어지면 답답함이 없잖아 있는데 건물이 지어지겠죠. 왜냐하면 이쪽 땅이 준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용적률이 좋습니다. 예, 땅에 대한 가치가 높기 때문에 천안도 꾸준히 지금 계속 커지고 있고 여기 건물이 향후에 조만간 들어설 거라고 보여집니다. 좌측에는 지금 한 50년 된 벽돌 구조로 된 건물이 있고요. 우측도 지금 뭐 한 다가구 주택 같은데요. 한 10년 된 다가구주택도 보입니다. 이렇게 준주거지역이기 때문에 5층까지 500% 끌어올려 가지고 지으면 수익률이 좋죠. 그래서 이런 땅들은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조만간 건물이 지어질 겁니다. 예. <clears throat> 보시면 저기 정면에 그 한양 정형외과 이쪽이 지금 직산 사거리인데요. 사거리에서 한 400m 정도 들어오면 바로 저희 오늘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로 좀 이쪽 앞뒤로 해가지고 둘러싸여 있고, 예. <clears throat> 꾸준하게 지금 천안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가 이 뒤쪽으로도 쭉 지금 계속, 예, 건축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햇빛이 있어가니까 <clears throat> 오늘 소개하는 건물은 올 근생 상가 건물인데요. 충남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에 있는 3층 4차선에 접해 있는 올 상가입니다. 매매가는 11억이고요. 현재 대출이 4억 2천만 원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층의 보증금, 예상 보증금과 월세를 감안했을 때 총 보증금 8천에 월 한 490에서 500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현재 한 6.34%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대출 알아봤더니 지금 현재 6억까지 추가로 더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출이 6억까지. 그러면 실제 내 돈은 한 4억 정도면 이 건물을 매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4억 정도면. 수익률 따지면 한 7% 가까이 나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4차선에 접해 있는 이런 건물 올상가 찾기가 쉽지 않은데, 더군다나 리모델링까지 다 해서 별도로 돈이 필요하지 않는 아주 매력적인 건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리모델링 비용이 총 3억 6천만 원이 들었어요. 3억 6천만 원. 근 4억이 다 들었는데요. 11억짜리 건물을 매입하는데 지금 리모델링 비용이 한 4억 정도 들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면 진짜 땅값 떼거나 땅값하고 건축비하면 거의 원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가라고. 그래서 저렴해 나왔고, 단지 이제 임대가 아직 안 맞춰졌고, 지난달에 리모델링 공사가 끝났고 이제 임대 중이기 때문에 임대 맞추고 있기 때문에 임대가 안 된 점이 있지만, 임대가 맞춰지면 뭐 매매 가격을 또 올릴 수도 있겠죠. 사람 심리라는 게 또 임대 될 때와 또 임대 안 될 때와 내놓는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아직 임대가 안 맞춰진 상태에서 지금 11억에 설정이 돼 있는 거고요. 지금 1층 같은 경우에 지금 부킹 이야기 중이니까 임대 맞춰지고 위에도 2, 3층이 맞춰지면 매매가는 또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 건물에 대한 개요, 그 다음에 매매가를 좀 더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고요. 한번 건물 한번 내려가서 한번 또 뒤쪽으로도 한번 볼까요? 네. 건물 깔끔하네요, 정말. 여기 진짜 도로에 차가 와, 뭐 끊이지 않습니다. 끊이지 않아요, 진짜. 차 통행량이 엄청 많네요. 한번 건물 뒤쪽 한번 가서 볼게요. 보시면은 딱 표가 나죠. 좌측에 저희 건물이 리모델링한 건물이고, 우측이 구축입니다. 구축. 리모델 안 된 건물인데 차가 많이 나죠. 이 건물에 대한 주차 대수는 없습니다. 36년 전에 지어져 가지고요. 건물에 대한 주차 대수는 없는데 현재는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지금 이 건물인데요. 뒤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3층 건물. 차를 지금 현재는 한 뭐 4대, 5대까지 주차를 할 수 있게끔 되는데, 사실 이쪽에 나대지가 건물이 지어지게 되면 차량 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주차를 못 하죠. 현재 상태에서만 지금 주차를 가능한 거고, 건축물 대장에도 주차시설, 주차장은 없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신축으로 건물 짓게 되면 주차 대수를 빼야 되기 때문에 건물이 훨씬 지금의 평수보다 줄어들겠죠. 또 건물 앞에서 본 모습과 뒤에서 본 모습이 또 다르죠. 네. 도로변에 있는 아주 매력적인 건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바람이 좀 불긴 하는데요. 드론을 해서 한번 이 주위를 좀 쉽게 보시라고 드론 촬영을 해가지고 영상 뒤쪽에다가 해놓을 테니까 영상 그 드론 촬영하는 것까지 좀 보시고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